유쾌상쾌 통쾌한 일상을 콕 찍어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송가인, 김호중 신곡을 응원하다. 송가인 씨는 김호중 씨의 신곡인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정식 음원으로 발표되자 에스엔에스에 신곡을 홍보하는 포스팅을 올렸습니다. 꼭짓다 역시 김호중 씨의 신곡이 대박나길 바라는 대박 기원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런 경우를 두고 이심, 전심이라는 말이 제격인 것 같습니다. 송가인 씨와 마음이 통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소식을 접하고 시청자 여러분께 전하면서 꼭짓다는 울컥했습니다. 송가인 씨는 에스엔에스에서 우리 호중이 신곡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릴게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라고 포스팅을 하였습니다. 이에 김호중 씨는 감사한 누나 열심히 할게요. 오늘 하루도 힘내요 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두 분이 아는 사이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포스팅에는 송가인 씨 팬과 김호중 씨 팬들이 많은 응원과 감사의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송가인 씨가 우리 호중이라는 표현을, 김호중 씨는 감사한 누나라는 표현을 쓴 것으로 보아 두 분이 어느 정도 서로 알고 있는 사이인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어떤 인연으로 두 분이 아시는지는 모르겠으나 막내인 송가인 씨에게는 듬직한 동생이 생긴 것 같고 김호중 씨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누나가 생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분 모두 항상 서로 격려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꼭짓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악 전공자인 송가인 씨와 성악 전공자인 김호중 씨의 콜라보가 성사되어 상상 이상의 공연이 열리기를 기대해 봅니다. 후배 가수들을 꼼꼼히 챙기는 따뜻한 마음씨로 감동을 준 송가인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콕 찍어주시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유쾌상쾌 통쾌한 일상을 콕 찍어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